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며칠인지 보면요. 어, 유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Everyone, it is June thirteenth and Wednesday, everyone. It's hump day. 수요일입니다. 한 주의 딱 중간인 수요일인데 how was your day, everyone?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You know, these days food goes bad really easily because it's getting hotter. So be careful not to, you know, have food poisoning, right? 그래서 요새 가, 이 날씨가 뭐라고 할까요? 계속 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날씨가 더워지기 때문에 food goes bad really easily, very easily. 그 정말로 그 음식 상하기가 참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음식 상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please be careful not to have food poisoning. Food poisoning. 그 식중독이라고 하죠. Food poisoning. 그 식품의 독이니까는 식중독을 food poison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식중독 안 걸리실 수 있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통기한 지난 건 그냥 그때그때 버려버리시고요. 또 저도 막 에피소드 같은 게 있는데, 네, 뭐, 하, 오만 거 있어요. 옛날에 그 땅거지, 땅거지 삼시 들어가고 길가에, 아, 이게 또 말하면 또 빵, 여러분 빵 터질 텐데. 길가에 보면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차를 제가 자주 타는데, 기차 그 이제 애기들이 하, 뭐 어디 놀러 갔다 한 사람이 싹 갔다가 한그득 득 이래 내리더라고요. 그 제가 그 자리에 앉았었는데, 그 앞에 이제 그 그물에 새거 그때 근데 왜 여보 뭐 요새 뭐가 잘 나가더라. 하여튼 왜 캐릭터 그려져 있는 그 에너지 드링크인데 캐릭터 있는 거 애들 먹는 거 있잖아요. 쭉쭉 빨아먹는 거. 그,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 꽉 찬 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제 챙겼죠. 땅끄지 잠시 들어갖고 아유 이거 왜 버리네 이런 거. 아이, 내가 먹을게. 그거 <laughs> 챙겼죠. 그 집에 와갖고 이제 냉장고 넣어놨다가 목이 마를 때 이제 꼭지 이거 톡 올려갖고 이렇게 쪽쪽 빨았어요. 근데 그 맛이 원래는 그게 무, 무슨 맛이었냐면은 무, 사과 맛이었나 하여튼 무슨 맛 그 드링크였거든요. 근데 맛이 그 맛이 아니고 그, 네, 상상에 맡길게요, 여러분. <laughs> 아, 이게 진짜 우울했습니다, 그날. 아, 어제거나, 어, 뭐, 좀 말씀 안 드려요. 제가 상상에 맡길게요. 색깔이 사과 드링크, 그 딱 그 색깔이었어요. 그래, 마셨는데 맛이, 아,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하면서, 음, <laughs> 오늘 거 배울 수 있겠습니다. The point is, 아무거나 막 주 드시지 마세요. 아무거나 막 주, 주, 주 드시지 마시고, food poisoning에 주의하시라는 게 제 포인트였습니다. That's what I wanted to say. That's, that's what I was trying to say. Anyway, 자, the last, uh, the, <laughs> let's review what we learned last time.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을 해볼 텐데요. 이 사진 제 실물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이 정도 표현이 있었죠. 제가 하나 보다 몇 개 못해 있었죠. 그죠?
This picture flatters me. Wow, hey, look at that. This picture flatters me. I'm totally going to frame this. This picture flatters me. 이렇게 해서 야, 이 사진 그 네 실물보다 잘 나왔다면 당연히 this picture flatters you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ook at, look at this picture. This picture flatters you. 니인데 flatters 이렇게 아부 떠는 거 있겠네. 니 실물보다 잘 나왔다. 이런 거 정말 그 친한 친구 아니면 쓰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거기 이렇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I'm flattered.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 I'm flattered. 이때 뒤에 flattered 할 때 ed 붙여야 돼요. 수동태로 쓰였기 때문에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stop flattering, stop flattering. 이것도 stop 다음에 ing가 오는 구문이죠. 그래서 flatter 한 다음에 ing 붙여서 flattering 이렇게 여기까지 어제 배웠던 거 간단히 복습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표현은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은 지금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려고 저도 막 이렇게 공부를 해요. 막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dialogue를 제가 직접 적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준비하냐면은 일단은 책을 이제 봐요. 뭐 이제 English textbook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미디어도 될 수도 있고 오만 데서 소스를 따요. 그거를 일단 미리 적고 거기에서 제가 조금씩 이제 바꿀 때도 있고요. 그 일단 그 대표 sentence를 잡고 거기에 이제 dialogue를 붙이는 거예요. 붙이고 이제 그거 이제 좀 외국인 친구들한테 교정 좀 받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강의를, 여러분 앞에서 강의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오늘은 뭘 하고 준비를 하다가 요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뭐 좀 했냐면 이제 한글로 하게 되면 이거 돼요. 뭔 뜻이냐면은 와, 나이에 비해서 되게 젊어 보이시네요. 나이에 비해서 되게 젊어 보이시네요. 라는 말씀, 어, 말을 한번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그 많은 분들은 이제 오프라인 강의 통해서 이렇게 뵙잖아요. 근데 정말 그 나이는 숫자라는 걸 느낄 수 있을 만큼 동안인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진짜 이럴 때 제가 이렇게 말씀 다 쓸 수 있는 말, 아, 나이에 비해 정말 젊어 보이시네요. 어려 보이시네요. 라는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어로 한번 뱉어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Hey, wow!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young for your age. 천천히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young for your age. 어, 대건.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young for your age. 정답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되게 쉽죠, 여러분? 오늘 거 처음에 제가 어디 시작했냐면 문장을 여러분, you look young 이렇게 시작했어요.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you, 당신은 look 보입니다. L O O K죠. 당신은 보입니다. 어떻게 보여요? Young, Y O U N G. 젊어 보인다. 여기까지 하면 you look young 하면 당신은 어려 보입니다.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가 중요한데 나이에 비해서란 말이 있어요. 나이에 비해서. 나이에 비해서 어, 어이 표현하면 되지. 의, 의학고 대건 씨 그 나이에 비해서 그 어이 하면 되겠니까라고 저도 이게 궁금했, 궁금했는데 전치사 for를 쓰더라고요. for, F O R 있잖아요. 전치사 for. for를 사용해서 for your age, 즉 for하고 for someone's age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age보다 라는 뜻이 돼요. 나이에 비해서라는 뜻이 돼요. 나이 치고는. 그래서 for your age 하게 되면은 your age, 당신의 Y O U R age, 당신의 나이 for 치고는 당신의 나이에 비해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for 자체가 뭐뭐를 위해서로 해석하지 마시고 for someone's age 자체를 그 사람의 나이에 비해서라는 자체로 이 덩어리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you look young. 와, 니 어려 보이네. 젊어 보이시네요. For your age. 나이에 비해서요. 이렇게요. 예를 들어서 뭐 그분은 뭐 대건 씨는 아, 어, 하, 대건 제가 여러분 그랬다니까요. 제가 군대 갔을 때 이등병 때 있잖아요. 그때가 이제 나이로 치면은 스물, 스무 살, 스물한 살 때잖아요. 스물한 살 때가 되겠네요. 제가 스무 살 말에 갔었거든요. 스물한 살, 그러니까 딱 스물한 살 갔다 했을 때, 그때 이등병일 때, 제가 그때 스물일곱 소리를 들었어요. 그때. 지금 제가 팔십육이니까 스물일곱이잖아요. 그게 참, 그래요. 네, <laughs> 지금 그때, 그때 당연히 사람들이 그랬겠죠. 와, you look old for your age라고 했겠죠. 니 참 나이에 비해서 참 싸가 빈다 할 때 you look old, young 대신에 old, O L D만 붙이면 되겠죠. You, you look old for your age 라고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했겠죠. 그때 선임들이, 고참들이 잊지 않겠다. 아, 어쨌거나. 자, 그리고 아, 그 사람은 젊어 보인다 하려면 he looks 하면 되겠죠. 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look에다 s, 즉 does가 들어가서 he looks young. 그 사람은 젊어 보이세요. 그분 젊어 보이세요. 그분 젊어요. For his age. 그때는 your 대신에 his, H I S를 넣으셔야겠죠. For his age. 그분의 나이에 비해서. 즉, 아, 그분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뭐, she looks young for her age. 그녀는 그녀 나이에 비해서 젊어 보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활용 많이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표현은 you look young for your age가 될 텐데요, 여러분. 아까 했던 거 you look old for your age. 요것도 일단 센스 있게 알아가시고요. 요거 갖고 제가 이제 덩어리 장사할 때 잘 들어보시고 바람티 간단하게 드리고 여러분 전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그 썰을 많이 풀었어요. 그 앞에, 앞, 그 앞에 그거, 어, 그, 어, 사과, 사과 맛 드링크인데 맛은, 어, 왜, 미간을 찌푸리는 맛이었거든요. 그리고 유치원 애기들 자리에 있었던 거, 아, 자, 아, 자, 여기까지. 저, 어, 자, 여러분들 알아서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 아, I, I didn't tell you the answer, right? Uh, just, it's up to you, it's up to you. 알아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덩어리 장사 맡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아이고, 대건 씨, 그, 뭐, 아이고, 만나서 반갑니다. Oh, it's so nice to meet you. It's so, it's so nice meeting you. 아우, 좀 반가워요. 근데 좀 젊어 보이네요.
You look young. 젊어 보여요. You look young. 대건 씨 나이에 비해서요. For your age. 와, 젊어 보인대. You look young. 나이에 비해서요. For your age. 합치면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혹은 you look young for your age. 액센트는 조금씩 둘 다 될 것 같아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혹은 you look young for your age. For your age. 어, 이게 좀 더 이쁠 깔끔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발음 팁 여러분 간단하게 드릴게요. Look 할 때 여러분 그 보다라는 동사 look, 보이다, 보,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그래서 look를 하지 마시고 look, 약간 모음의 우 발음을 look이 아니고 look, 약간 으 발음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Look, look. 제가 입술 보면 입술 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look 이거랑 look totally different, right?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look 할 때 또 크 사운드도 잡아가시고 look, K 사운드니까 그래서 you look young, you look young, you look young, young도 Y O U N G도 you look young 여기까지를 한 번에 가주세요. You look young 이렇게 하지 마시고 you look young, you look young 이렇게 한 번에 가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젊어 보이세요. 어려 보여요. 뭐에 비해서요? 이것도 두 번째 이거 이 덩어리 for your age 할 때 여러분 for 할 때 F O R로 시작을 하잖아요. R 사운드도 들어가고 그래서 F 사운드 절대로 입술 닫지 말자 했죠. 그래서 for가 아니고 for your, for your age 이렇게 붙이실 수 있도록 시작을 하시고 your 할 때도 your 이렇게 하지 마시고 your, your R 사운드 있잖아요. 요거를 R, 이거 R 이렇게 턱 내린 느낌으로 for your age, for your, for your, for your를 그냥 붙이세요. For your, for your, for your age, for your age 이런 식으로 붙이시는 연습을 계속 야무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young for your age. 그냥 듣기는 허허허허 이런 뉘앙스로 리듬으로 느낄 테고 듣기는 거는 look young, your age 이렇게밖에 안 느낄 거야. 솔직히 for가 안 느끼는, 안 느낄 거예요. 항상 말씀드렸지만 전치사는 강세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안 들어간다는 거야. 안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for your age보다는 for your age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외국인 친구들도 이런 식으로 말이 말, 말이 아, 많이 말을 한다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꼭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You look young for your age. You look old for your age. He looks young for his age. Uh, he looks old for his age. Uh, she looks young for her age. 그죠? She looks old for her age. 이렇게만 해도 우리 아마 여덟, 여섯 문장을 외웠잖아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라는 거. 뭐, my dad looks young for his age. 이것도 뭐예요? 우리 아버지 나이에 비해서 젊어 보이세요. 뭐, my mom looks young for her age. 우리 엄마 나이에 비해서 젊어 보이세요. 되겠죠? My husband looks old for his age. 우리 남편 나이에 비해서 좀 약간 들어 보여요. 뭐 이렇게 할 때도. 정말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표현 잘 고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팁, 팁 드린 거 여러분들 잘 야무지게 활용하셔서 여러분 톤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ow it's your turn, everyone. 뭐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갑니다.
Make, make sure to practice out loud. I'm always telling you. There's no shortcut for your English skill to improve. You know. 어, 진짜 지금 이거 질린 것 같아요. 말 안 하고 영어 이렇게 빨리 는다라는 건 좀 아무리 생각해도 좀 모순인 것 같아요. 음, 모순인 것 같아요. I don't think so. That's just, that's just, that's just ridiculous. That's just out of the question. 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어쨌거나 어쨌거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노력 야무지게 하셔서 되겠죠. 덩어리 드셔드릴 테니까 제가 왜 이렇게 말을 빨리 하는지는 여러분들 집중력을 attention을 끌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야무지게 한번 해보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갑니다. 아유, 대건씨, 아유, 대건씨, 당신이 있죠. 당신 젊어 보이네요. 뭐에 비해서요? 나이에 비해서요. 아유, 대건씨, 아유, 처음 뵙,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뭐, 일곱, 일곱이라며요. 일곱이라 카디만, 아유, 한 스물셋 정도로, 보, 자, 젊어 보이네요. 당신 젊어 보여요. 나이에 비해서요. 자, 원하는 한 번만 더요. 젊어 보이시네요. 당신 나이에 비해서요. 자, excellent everyone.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당신 젊어 보이십니다. 당신 젊어 보이세요? You look young. 뭐에 비해서요? 당신의 나이에 비해서. For your age. 합치면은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Wow. It's so nice to meet you. Actually, it's my first time to meet you in person. 실제로 뵙게 된 건 처음인데요. You look so young for your age. 나이에 비해서 정말 젊어 보이시네요. You look young for your age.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막 친구 놀릴 때, 어, 제 친구는 노안이에요. 나이에 비해서 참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답니다. My friend looks so old for his age. 하하하하. 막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That's just, that's just the example. <laughs> 예를 한 개 만들어 봤었고요. 그래서 오늘 표현 꼭 여러분들 걸로 야무지게 잘 활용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Food goes bad really easily these days. 정말로 음식이 상하기 쉬운 계절입니다. 그러니까 make sure not to have food poisoning. 그 식중독 안 걸리시도록 꼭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노력이란 게 크게 없을 것 같죠, 그죠? 손 잘 씻고, 그죠? Wash your hands. Wash your hands properly. Wash your hands as many times as you can. 손, 손 빡빡 잘 씻으시고, 그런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요? 좀 보기 좀 이렇게 이상해 보이는 음식 안 드시면 될 테고요. 그죠? Try not to eat something that looks that looks just ridiculous. <laughs> 이상해 보이는 거 안 드시면 될 테고. I think that's it. 뭐 그 정도만 하면은 식중독은 좀 이렇게 잘 극복하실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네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썰도 많이 좀 얘기도 좀 많이 했었고 잡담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즐겁게 잘 따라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 좀 더 야무지게 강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ll see you tomorrow. Bye!